요즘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프랍 트레이딩 시스템, 아직 한국에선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이 시스템의 핵심을 아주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prop trading을 시작하기 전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플랫폼이나 종목은 어떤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지, 어떤 prop 회사를 이용할지, 나에게 맞는 계좌 크기나 유형은 뭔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고 종목은 어떤 것들이 가능할까? 먼저 플랫폼입니다. 프랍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선 여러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건 닌자 트레이더, 트레이딩 뷰, 그리고 트레이도베잇인데요. 이 세 가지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닌자 트레이더는 차트 기반 진입 청산이 직관적이고 다양한 외부 프로그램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사 기준을 통과한 플랫폼으로 신뢰도가 높죠. 트레이딩 뷰는 기술적 분석에 강점을 가진 플랫폼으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플랫폼 중 하나이죠. 트레이더베이스는 웹 기반으로 간편하게 실행할 수 있고 실시간 계좌 데이터들을 보기 편한 플랫폼입니다. 거래 가능 종목은 제가 말씀드리는 회사들이 선물 prop 회사이다 보니 선물 거래가 대부분입니다. 나스닥, S&P 같은 지수 선물, 골드, 구리, 오일, 가스와 같은 원자재 선물 거래도 모두 가능합니다. 코인류도 거래가 가능한 prop 회사들이 있지만 선물 거래 prop 회사들이다 보니 코인보다는 선물 거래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어떤 prop 회사를 이용해야 할까? prop 회사를 선택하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그 회사의 신뢰도입니다. 회사를 믿을 수 있어야 우리가 마음 놓고 트레이딩을 하겠죠. 현재 신뢰도가 있다고 평가받는 회사들은 에이펙스, 라이프업 트레이딩, 탑스텝, MFFU, 트레디파이, TPT 이 정도가 있습니다. 이 회사들은 앞에서 얘기한 닌자 트레이더라는 미국 1위 선물사의 기준을 통과하고 꾸준히 모니터링 되고 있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신뢰도 다음으로는 계좌별 가격과 규칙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prop 회사를 이용하는 게 좋겠죠. 여러 prop 회사들을 모두 비교해드리고 싶지만 말씀드린 모든 prop 회사들을 제가 다 이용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회사 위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펙스, 현재 가장 큰 prop 회사로 평가되고 있고 장점은 5만 불 계좌 기준으로 할인받았을 때 테스트 계좌 비용이 4에서 5만원 정도로 가장 저렴합니다. 그리고 계좌를 최대 20개까지 운용할 수 있어서 진입하는 계약수를 늘려서 트레이딩하는 방식이 아니라 계약수는 그대로 하되 운용하는 계좌수를 늘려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라이프업 트레이딩, 한국에서 만들어진 교육형 prop 회사이고 장점은 5만 불 계좌 기준 테스트 계좌 비용 더하기 보상 계좌 활성화비까지 생각을 했을 때 약 15에서 20만원 정도로 전체적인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한국 기반 prop 회사이다 보니 한국에 맞춰 CS나 피드백이 상당히 빠르고 잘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예전부터 가장 많이 이용하던 회사들이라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었고, 나중에 프랍 회사 비교 영상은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프랍 회사 가격 비교는 댓글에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세요. 그럼 이제는 나에게 맞는 계좌 크기나 어떤 유형을 알아야겠죠? 사실 이 부분은 고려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일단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부분 두 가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계좌 크기는 어떤 걸 이용해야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일단 계좌 크기는 커질수록 첫 보상 신청까지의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이유는 이 라이프업 트레이딩의 계좌들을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5만 불 계좌 기준으로 목표 수익이 3,000불이고 추적 탈락 손실이 2,000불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 수익은 3,000불이고 그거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추적 탈락 손실을 2,000불이니까 수익 대비 손실로 나누면은 1.5가 나오죠. 근데 그럼 한 10만 불 계좌를 볼까요? 10만 불 계좌는 목표 수익이 6,000불 나누기 추적 탈락 손실 금액은 3,500불 하면은 1.7이 나오죠. 좀 더 어려워진 거죠. 그럼 3만 불짜리 계좌를 볼까요? 3만 불짜리 계좌는 목표 수익이 19,000불이에요. 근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추적 탈락 손실은 7,500불인 거죠. 그럼 2.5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계좌 크기가 커질수록 내 목표 수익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의 비율이 좋지 않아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난이도가 어려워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면 작은 사이즈의 계좌를 운영해 보시고 나중에 실력을 쌓고 나서 더 큰 계좌로 옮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고려해야 할 건 내 매매 전략, 스타일에 따라 추적 탈락 손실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가 한번 포지션에 진입을 하고 나서 홀딩 시간이 몇 분 이내의 scalping 스타일이라면 intraday나 EOD 둘 다 가능하고, 한 번에 포지션에 진입하고 나서 홀딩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는 단기 스윙 스타일이라면 EOD 계좌를 추천드립니다. 단 모든 prop 회사에서 포지션을 들고 장이 마감되는 시간을 넘는 오버나이트는 불가하다는 점은 잊지 마세요. 그리고 intraday와 EOD에 대해서 처음이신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계좌를 운영할 때는 우리에게 허용된 추적 탈락 손실 금액이 있고 그 추적 탈락 손실 금액이 실시간 계좌 신고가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따라 붙는다면 그걸 intraday 방식, 장 마감 기준으로 따라 붙는다면 EOD 방식, end of day입니다. 이 추적 탈락 손실 금액에 대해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댓글에 그리고 우측 위에 영상을 달아놓을 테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프랍 트레이딩에 대해 좀 더 깊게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생소한 개념들이 있어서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에이펙스와 라이프업 트레이딩 순서대로 회사의 규칙과 시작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프랍 트레이딩, 이제는 어렵지 않게 시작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도와드릴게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